안녕하세요. 리솜에듀입니다. 오늘은 유월 구일에 시행된 고일 유월 모의고사 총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유월 모의고사는 비교적 평이한 수준의 문제들이 출제되었습니다. 함정 문제나 여러분들이 어려웠을 만한 어휘로 출제된 지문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조금 헷갈렸을 만한 또는 한 번쯤 문제를 접근하는 방식에 대해 알려드리고 싶은 문제로 짤막한 해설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 해설할 문제는 삼십사 번과 삼십구 번 문제입니다. 각각 빈칸 추론, 문장 삽입 유형이 되겠습니다. 먼저 삼십사 번 문제입니다. 빈칸 추론 유형은 빈칸이 요구하는 정보를 찾아야 합니다. 해당 빈칸은 이 전체 지문의 주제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 주제 찾기가 무조건적이지 않기 때문에 주제만 찾으시면 안 됩니다. 빈칸이 요구하는 정보가 주제가 아닌 그 지문의 세부 내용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먼저 삼십사 번 빈칸 문장을 해석해보면 우리가 기후변화에 작용하는 것에 실패해온 한 가지 이유는 A한 통념 때문이다 입니다. 그럼 A가 요구하는 정보는 기후변화에 대한 우리의 통념이 되겠죠. 이 통념 자체가 이 지문의 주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럼 우리가 갖고 있는 통념이 무엇이냐? 빈칸 다음 문장에서 서술되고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기후변화는 미래에 대한 예측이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이것에 대해 미래 시제로 이야기했다. 여기서 이것은 기후변화에 해당되는 거겠죠. 심지어 오늘날조차도 많은 과학자들이 미래 시제를 사용한다. 우리 모두 기후변화는 현재 진행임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의미는 기후변화를 미래의 이야기로 인식하고 있는 우리의 통념이 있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이 번, 시공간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다 입니다. 시공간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다 라는 의미는 미래의 이야기다 라는 뜻이기도 하니까요. 이렇게 빈칸 유형은 요구하는 정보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해당 정보를 찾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삼십구 번입니다. 문장 삽입 문제는 제시문보다 제시된 지문을 바로 읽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지문을 천천히 읽다 보면요, 문맥의 논리적 단절이 드러나기 때문인데요. 사 번 이후의 문장을 한번 살펴볼게요. 정상적인 시력을 가진 한 사람은 친한 친구에 대해 모양, 빛, 그리고 색깔의 시각적인 기억을 이용해서 꿈을 꿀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 다음 문장을 살펴보면, 즉, 선천적으로 시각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시각적인 꿈을 꾸진 않지만 전반적으로 비슷한 꿈을 가진다로 해석이 됩니다. 앞문장은 정상적인 시력을 가진 사람들의 꿈꾸는 방식이 나왔는데, 여기서 앞문장을 정리해주는 접속 부사인 in other words 뒤에는 정상적 시력을 가진 사람들이 아닌 시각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 이야기는 앞에 시각장애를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와야 한다는 의미가 되는 거고, 그래서 주어진 제시문, 그러나 시각장애인은 그 친구를 재현하는 데 작용하는 비시각적 감각을 통해 독특한 조합의 경험으로 같은 친구를 연상할 것이다. 이게 먼저 나와준 후 내용 정리를 하는 뒷문장이 나와야 되겠죠. 이렇게 해석을 하였을 때 연관성이 전혀 없는 두 문장이 나란하다면 그 사이에 주어진 제시문이 들어갈 확률이 올라가고, 그 제시문을 넣어서 다시 해석해 봤을 때 자연스럽게 해석이 된다면 그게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준비한 총평 해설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해석에서 크게 어려운 문제 없었고 문제 유형에서도 헷갈릴 만한 문제가 뚜렷이 보이지 않았던 이번 시험이에요. 하지만 문제의 난도가 쉽고 어렵고를 떠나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충분히 많은 해석 연습과 유형 훈련을 하셔야 합니다. 이제 곧 여름방학이 시작되잖아요. 가장 중요한 시기일지도 모릅니다. 학기 중에 어휘라던가 어법이라던가 아니면 꼼꼼한 독해라던가 이런 것에 신경 쓸 겨를이 없었다면 방학 때만큼은 부족한 이런 부분들을 채워놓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너무 고생하셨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문제풀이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총평은 굉장히 짧게 간략하게 해설을 해드렸는데요. 혹시 이번 유월 모의고사에서 풀이를 좀 더 했으면 싶은 문제들이라던가 오늘 했던 삼십사 번, 삼십구 번의 전체 지문을 좀 더 정확하게 해석해 주기를 바라신다면 여기 댓글이나 인스타 디엠 등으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내일도 힘내봅시다. 감사합니다.